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, standing right there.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?
연습하러 샵으로 갑니다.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불태워야 해요. 그래서 제 모델이 아는 동생이라서 만나서 연습하고 밥 먹이려고요.
아, 근데 진짜 음, 신기해요. 이거를 뭔가 한눈에 보고 이렇게 캐치를 해주시는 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일 전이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휴일이고 내일 출근하고 모레 출근하면 바로 시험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은 집에서 펌 시험 보는 거 연습하려고요. 예쁘죠?
뭐가? 잘 나와?
아, 너 추가하는 거.
잘 나와요. 나 잘 잘라? 네.
그래야지 좀 사진이 좀 선명합니다, 그러면.
아니야. 근데요?
너무 큰 거 아니에요? 확대가.
너는 너는 여기다 이렇게 찍었네.
짠.
어, 소리가 좋다. 잘.
그럼 요거 쓰세요.
되게 많이 나온다. <laughs> 아, 이게 그 뭐, 그거구나.
얘 너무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스캐닝하고. 봉주르.
다른데
왜?
당연히 음.
일 번 미강이가 또 매출에 큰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일 번으로서 <laughs> 역할을 또 충분히 해주고 있으니까 얼마 안 돼요, 얼마 안 돼요.
대박이다.
둘은 똑같아, 금액이. <laughs> 얼마 안 돼요. 열심히 해주시고 있으니까.
감사합니다.
그냥 맛있는
너네 일
감사합니다.
나 때는 이런 거 없었어.
<laughs> 라떼.
비밀봉이라는 거. 어, 난 뭐. 어.
자, 이렇게 출근합니다. 원래 메이크업 이렇게 막 열심히 안 하는데 눈썹 반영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풀메를 해야 눈썹이 좀 자연스럽더라고요. 이렇게 갑니다.
안 먹어요.
난 그냥 아무렇게나 먹어.
그래, 넣지 말자. 우리
케이크 넣지 말자. 거짓말 안 하고 나 어제 주사 맞은 위치 있잖아. 마동석한. 어. 예약이 왜 이렇게 시간이.
나 고든 램지야. 어? 두 손으로?
어?
야, 면이 좀, 좀 두툼한 것 같은데?
아주 섹시인데요?
아니야, 살쪘어. 면이 살쪘어.
정신 차려.
응?
야, 소리 좋다. 척척척.
규영 씨 어때요?
얌, 얌. 좀 퍼졌어요. 괜찮아요.
근데
<laughs> 퇴사의 슬리퍼를 두고 간 자. 주인 만나러 갑니다.
자, 슬리퍼의 주인 가져가. 아, 개웃기네. 어, 나 이거 올리려고. 저 유튜브 감이야, 진짜. 이거를 퇴사가 언젠데, 지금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왜 왔어? 입사 일 년 만에 처음 봐.
응?
입사 일 년 만에 처음 봐.
여기?
어, 나 이렇게 풀숲 있는지 몰랐어.
진짜?
응. 맨날 요 테이블에 신랑님들이 꽉 차 있잖아. 보일 리가 없지. <laughs> 여기가 테라스예요. 빛 좋은 테라스? 나의 열성팬. <laughs> 귀여워.
선배 빨리 찍어주세요. 유튜브에. 이 층의 귀요미들이었습니다.
들어와.
귀요미 one, two.
브라이언 민니야 재밌어?
네. 이거 꼭 써주세요.
음, 어때, 안 떨려?
나는 안 떨려.
<laughs> 아, 그러네. <laughs> 하고 뒤에 삐져나온 라인만 살짝 밀고 올라가자. 얼굴 안 나오게 찍어봐봐. 할 수 있어?
누구 얼굴이 안 나오게요?
얼굴 안 나오게.
모두의 얼굴이 안 나와요? 그럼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모델 얼굴 아니고 모델 얼굴.
아, 모델 얼굴이요? 전,
아, 너 두피 예민해?
아, 무슨 샴푸인지 알려주셔야죠.
아니,
시원한 샴푸로 할게.
시원하다.
<laughs> 벌써? 거짓말 치지 마.
아, 안 더워?
어.
덥다.
오늘 너의 뿌리와 얼굴이 소중한
마른한 거 아니야?
어, 근데 이게 팔감 그대로 말린 거고. 음. 손 한번 흔들어줘. 화이팅.
화이팅.
화이팅. 선배 화이팅.
화이팅 하세요.
<laughs> 잘 가라.
어.
두 번째. 이번에도 같이 현진 서아.
이번에도 붙어보아요.
시험 시, 심정이 어떠시죠?
지금
시험 심정이 어떠시죠?
지금 집중이 안 되나 봐.
원인님? 아, 아 이거 영상 올라가는데. 우당탕탕 쉬는 시간이다. 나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.
좋아.
오, 역시.
뀨?
다들 관종밖에 없구만. 미쳤네. 역시 샵에서 카메라 들면 다 나온다?
역시 애브뉴인.
시험 끝이다. 끝.
좋아요.
어.
뭐야? 유튜브야?
네.
유튜브?
<laughs>
이거 어디 산 거 이거?
오, 그건 뭐야?
우와, 예쁘다.
잼몬이야?
네.
오.
도수 맞춘 거야.
어.
오, 케이스도 예쁘다.
오늘 이걸
아, 이 케이스야? 케이스만?
네.
자랑해주세요.
네, 이거.
어, 우와.
예쁘다.
예쁘다.
이거 가벼운 와, 예쁘다.
되게 세련됐어요. 우와.
우와, 얼굴 작아 쌤 안경을 껴야 되나 봐요.
그러니까.
마스크 벗어.
싫어. 아니, 싫어.
벗어줘, 벗어줘.
지금 쌩얼이에요.
선글라스.
저 어디서 산 거예요?
선글라스 몇 개예요?
좀 됐어. 근데 지금 아직 안 풀려.
오, 예뻐. 여름 때 쓰면.
예, 레시 좋아.
쌤 이거 뺏겨도 돼요?
뭐야, 이거 뺏기지
예쁜데요?
저 왜 안 뺏겼어요?
예쁘다.
야, 미가 니 거다.
아니, 사이즈가 딱이야.
야, 미가 니 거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예쁘다.
대박.
아, 진짜.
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진짜. 이 선, 이런 선글라스는 진짜.
괜찮네.
예쁘다.
네.
어디 때? 오늘이
도착은 했어. 따로.
이따 챙겨요.
나 무서워.
아니 무슨 노래는 클럽인데 건전한 멜치스라니.
여기서 만 원.
저희 다음엔 찜질방 갈까요?
좋아요.
찜질방? 찜질방 거기 너네 거기 가봤냐 거기?